안녕하십니까. 한반도 안보전략연구원 부원장 박성광입니다. 이 앞전 유튜브에서는 우크라이나 전쟁이 의외로 일본 외교를 바꿨다, 이런 얘기를 말씀드렸고, 오늘은 우크라이나 전쟁이 의외로 한일 관계를 변화시켰다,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중요한 것은 러시아와 중국의 관계입니다. 근데 중국이 우크라이나 전쟁을 용인하는 발언을 했죠. 어, 양국의 우호에는 제약이 없고, 그러니까 러시아와 중국의 우호에는 제약이 없고, 또 협력의 성역은 없다. 아, NATO의 동진과 대만의 독립에 반대한다. 그러면서 중국이 대만과의 문제를 연결시키고 또 NATO가 잘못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러시아의 전쟁 침공을 용인했습니다. 이거는 어, 중국이 러시아의 일방적인 힘에 의한 현상 변경을 용인하는 그런 걸로 우리가 충분히 확대 해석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일본은 여기에 대해서 원래부터 동북아시아 지역에 패권을 두고 일본과 중국이 임진왜란 그 시기부터 대립을 계속 해온 거는 우리가 역사적으로 잘 알고 있는 사실이고요. 지금도 그게 계속되고 있죠. 그래서 일본은 작년 국가안보전략서에 어떻게 썼냐면은 중국은 중국이 지금 그렇게 용인하는 발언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최대의 전략적 도전이다. 국제 질서를 파괴하는 전략적 도전이다. 특히 거기에 대만 문제를 연계를 시켜서 하는 것은 동북아시아의 최대의 전략적 도전이라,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의 협력에 대해서 엄청나게 위험을 느끼고 있는 일본이 러시아 침공에 대해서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르게 이천십삼 년까지만 해도 일본은 러시아와 어떤 관계로 얘기를 했냐면 러시아와의 협력 구축이 중요하고 모든 분야에서 협력한다, 이렇게 일본은 러시아의 관계를 정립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해서 앞으로 직접적이고 중대한 러시아 침공이다, 이렇게 정의를 했고, 또 더불어서 중국에 대해서도 전략적 연대로 안보를 위협하고 있다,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러시아가 지금까지는 협력의 대상에서 앞으로는 일본의 위협의 대상이라는 걸 공식적으로 일본이 문서로 여기 남긴 거죠. 문서로 남기기 전에 일본은 이미 이 대러 제재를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경제 문제인데, 지금 전 세계적으로 미국과 G 세븐의 러시아에 대항하는 전술은 이겁니다. 러시아를 경제적 그리고 재정적으로 고립을 시키고 그리고 또 무기 비축과 전쟁 수용 능력을 소모시켜서 어, 러시아를 장기적으로 고립화하는 그게 이제 예, 미국과 NATO, G seven 여기에 이제 장기적인 목표죠. 그래서 그 일환으로 에너지 자원도 전 어, 서방 국가가 지금 러시아로부터 어, 금수 조치를 실행하고 있죠. 일본도 당연히 동참을 했죠. 일본이 처음에는 소극적이었습니다. 왜? 일본도 어, 기름이 한 방울 나지 않는 국가이기 때문에 특히 이 사할린 프로젝트 같은 것은 러시아하고 일본과 긴밀히 협조를 해가지고 지금 어, 사할린으로부터 일본이 예, 여러 가지 에너지를 지금 받고 있는 그런 실정이기 때문에 상당히 일본도 어려운 결정을 했죠. 하여튼 어떻게 되든 간에 석탄과 석유 제재에 일본도 어, 동참을 했다는 겁니다. 자, 여기에 또 하나, 아, 일본이 계속적으로 위협을 느끼는 부분이 핵 미사일 아, 위험이죠. 어, 북한에. 예, 그래서 국가안보전략서에서도 일본의 안보 관련해 가지고 북한의 군사 동향은 어, 거의 이 가장 아, 중국보다도 어, 어, 현실적으로 그리고 또 가시적으로 어, 나타나는 위협으로 북한의 군사 동향을 위협으로 지금 치고 있습니다. 아, 특히 이제 북한이 어, 핵실험 그리고 미사일 실험을 계속 일본 이이제트 어, 바로 어, 근방에다 하고 있는 게 예, 일본 국민들한테 엄청나게 예, 자극을 주기 때문에 이런 북한 위험 요인도 지금까지 상수적으로 어, 일본이 위험 요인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지금 어, 현재 예, 정세 인식은 이렇습니다. 아, 전 세계는 지금 자유민주주의 국가와 권위주의 국가 간의 대결 구도인 신냉전에 들어왔다. 그래서 어, 일본이 앞으로 러시아의 정치 외교적인 동력은 이미 지금 상실된 거고 앞으로 장기적으로 러시아의 갈등기에 접어들었다. 이렇게 일본은 판단하고 있고 또 인도 태평양 지역 역시 중국과 지속적으로 어, 중국을 견제해야 된다. 이렇게 일본은 지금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와는 달리 앞으로 대중국, 대러시아의 일본 정책은 일본이 방위력을 증강시키고 일본의 동맹, 그러니까 미국과의 동맹 협력을 하고 또 일본이 유럽과도 지금 여러 가지 예, 군사적인 아, 유대관계를 맺고 있죠. 그런 협력을 강화시키는 게 유일한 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앞전에 어느 어, 시골 청년의 에, 불장난으로 아베 총리가 아, 저격을 당했죠. 이후에 이제 아베 총리가 없어진 이후에 에, 일본이 약간 이렇게 여러 가지 혼선이 있었지만 아베 총리 시절에 약 십여 년 아베 총리가 집권을 했는데 그 총리 시절에는 러시아와 유대 관계가 좋았습니다. 왜 러시아 유대 관계가 좋았냐면 북방 사도를 반환해야 된다는 아베 총리의 희망이 있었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러시아 관계를 좋게 하고 또 하나 이유는 무슨 얘기냐면 중국이 계속적으로 동북아시아에서 어, 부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견제하기 위해서는 러시아와 협력을 해서 중국을 견제한다. 이런 일본의 외교 장기 전략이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일본의 분석이 바뀌었다는 거죠. 아, 물론 이제 아베 총리가 죽어서 어, 그런 것도 있지만 아, 전체적인 세계가 그렇게 이제 에, 바뀐다는 거죠. 그래서 어, 앞으로 중국과 러시아 관계가 우리가 그렇게 쐐기 전략으로 나가서 될 일이 아니다. 그걸 이제 예, 일본이 느꼈고, 또 하나는 중국과 러시아가 동일한 전략을 가지고 있다. 무슨 동일한 전략이냐면은 힘에 의한, 군사력에 의한 현상 변경을 지금 똑같이 시도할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판단을 한 겁니다. 거기서 나온 게 뭐냐? 한국과의 관계를 긴밀히 해서 어, 동북아 지역에서 어, 한국과 군사적, 뭐 경제적인 건 말할 것도 없이 군사적 관계를 긴밀히 해서 자유민주주의 국가와 시장 경제의 공동 가치를 하는 한국과 좋게 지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지금 결론을 내린 거죠. 그래서 어, 기시다 총리가 작년 사월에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국제 질서가 아, 위협받고 있는 현 상황에서 한국과의 관계 개선을 더 이상 미룰 수 없다고 얘기를 한 겁니다. 아, 이런 음, 영향에서 한일 관계에도 어, 영향이 있었죠. 어, 한국에서도 어, 윤석열 정부가 아, 탄생이 되고 어, 일본에 대한 아, 여러 가지 정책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긍정적으로. 어, 그리고 한일 전략 아, 협력을, 협력이 필요하다는 걸 한국, 일본이 같이 공감을 하면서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한 일본의 시각과 대외 정책이 한국과 일치하게 되면서 어, 여러 가지 우크라이나 관련 전략이 비슷하게 예, 가는 거죠. 러시아에 대한 제재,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 그래서 한국의 보수 성향 정권도 어, 여기에 적극 어, 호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일본과의 과거사 관계를 예, 한쪽으로는 투 트랙으로, 과거사 관계는 과거사 관계대로, 그리고 한일 미래지향적인 협력 관계는 협력 관계대로 투 트랙으로 가는 방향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강제징용 이 문제가 지금 가장 한일 관계의 가시 역할을 했는데, 예, 이게 제삼자 변제 방안으로 지금 한국에서 거의 해결이 나고 있죠. 어, 이런 가운데 한쪽으로 한국과 일본이 군사적인 협력도 하고 있고 정상회담을 지금 수차례 지금 어, 하고 있고, 어, 최근에 또 어, 캠프 데이비드에서 한미일 여러 가지 예, 예, 협의를 한 이런 사실을 보면은 어, 우리가 한국과 일본의 관계가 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얼마만큼 변했는지, 예, 우크라이나 전쟁도 그 어, 변화한 요인 중에 하나라고 알 수가 있겠습니다. 한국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죠. 어, 러시아가 핵무기 사용을 하면 북한이 바로 그걸 이어받아서 어, 모방범죄를 할 가능성이 많, 많습니다. 한국이 북한의 핵이 한국에서 가장 위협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한국과 일본이 입장이 동일하다는 거죠. 이 핵무기 문제에서만 해서도. 또 하나 한국은 대만 문제에서 어, 일본과는 입장이 약간 다릅니다. 일본은 어, 대만과 센카쿠 열도가 바로 어, 이웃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바로, 어, 자기네들 영토 문제에 한정되지만 한국은 조금 입장이 다르죠. 어, 하지만 한국은 이런 어, 중국의 힘에 의한 현상 변경, 여기에는 기본적으로 동의하지 않고, 어, 또 일본의 방위력 증대가 아, 한국 안보에도 어, 도움이 된다는 여러 가지 측면에서 한국의 전쟁 유사시에 한국의 전쟁의 비축 기지가 아, 일본, 어, 일본이죠. 어, 이걸 뭐 유엔사에서 기본적으로 지금까지 쭉 정, 어, 육이오 전쟁 이후에 예, 그런 역할을 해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한국의 입장에서도 그게 예, 예, 일본의 방위력 증강이 예, 한국의 방위력 증강에도 어떤 면에서 어, 플러스가 된다. 이걸 우리가 아, 이해하지 않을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한국은 계속적으로 일본과 전략 대화를 계속하면서 세계에서 어떤 전쟁이 일어나든 간에 한국과 일본이 동북아시아에서 긴장 관계를 한국과 일본 간에 서로 간의 갈등은 하지 말자. 이런 방향으로 앞으로 계속 나갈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그러면서 한국은 통상, 경제, 뭐 글로벌, 보건, 기후, 뭐 에너지 이런 면에서 일본과 여러 가지 전략 대화를 지금 해 나가야 된다는 거죠. 한국도 일본과 한편으로 이러면서 유럽과 유대 강화를 강화해서 인도 태평양 전략의 중요한 파트너가 되면서 우리가 이제 유럽과의 관계 강화도 안보 면에서 관계 강화도 계속 유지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이제 앞으로 전략성 있는 이런 활동을 해나가야 한다. 예를 들어서 러시아와의 관계는 살상 무기를 제외한 경제적, 인도적 분야에 한정한다. 그러니까 이렇게 우크라이나 침공 관련해서 우리가 우크라이나를 지원해도 살상 무기를 제외한 여러 가지 분야에서 한정하고, 그리고 한국의 목표를 기본적으로 우크라이나 전쟁하면서 이렇게 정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는 뭐냐면 자유주의 국제 질서에 복원하는 게 가장 우선적인 목표고, 두 번째는 러시아의 핵 정책이 잘못돼가지고 우크라이나에서 그게 에, 만약에 시도가 됐을 경우에 에, 북한에서 엄청난 북한이 모방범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북한의 경고 메시지를 우리가 늘 주면서 어, 러시아의 핵전쟁 방지를 위해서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앞으로 어, 우크라이나 관련해서 재건하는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포스트 전쟁, 포스트 전쟁 이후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건가? 그러려면은 우리가 유럽과 친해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유럽이 우크라이나 재건에 주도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우리가 유럽과 같이 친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유럽 국가들과 협력 구축을 우리가 강화해 나가지 않을 수 없다. 그래서 오늘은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본의 외교를 바꿨고 기본적으로 또 한일 간의 관계도 긍정적으로 지금 바꾸고 있다. 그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렸습니다. 다음에는 동해바다에 우크라이나의 그림자가 어른거린다. 쉽게 말해서 중국, 러시아가 우리 동해바다, 서해바다를 두고 여러 가지 지금 도발적인 행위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